우리 삶이 왜 이렇게 괴로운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부처님은 고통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하셨습니다. 이것이 집제 고통의 원인을 설명하는 가르침입니다. 그 첫 번째로는 알지 못함의 무지입니다. 우리는 세상의 진짜 모습을 잘 모릅니다. 두 번째는 집착, 갖고 싶은 걸 끝없이 바라보고 잃기 싫어서 꽉 붙잡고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괴롭게 합니다. 기쁨조차 사라질까봐 불안해지죠. 이처럼 멈추지 않는 욕심과 잘못된 생각이 우리 안에 고통을 키우는 씨앗이 됩니다. 하지만 그 원인을 안다면 고통을 멈출 수 있는 길도 보이기 시작합니다.